네, 어, 시인님께 여기 세종에 오신 소감을 여쭤보기 전에요. 시인님이 쓰신 강연 출근이라는 시가 있는데 여기 강연 가시는 길을 여행, 소풍에 비유하셨어요. 제가 시 전문을 먼저 한번 읽어드리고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강연 출근. 오늘은 햇빛이 맑은 날, 맑은 가을날, 그리고 한글날. 쉬는 날인데도 집에 있지 않고 기차를 타고 강연을 간다. 강연 여행, 날마다 강연 여행, 아니 소풍. 아내가 강연하러 가는 나를 위해 간식까지 마련해 주었으니 강연 여행이 아니고 무언가, 강연 소풍이 아니고 무언가. 사람과 사람이 만나려면 적어도 세 가지의 축복이 있어야 한다. 장소의 축복, 시간의 축복, 무엇보다도 살아있음의 축복, 생명의 축복이 있어야 한다. 어쨌든 좋다. 강연 여행, 강연 소풍. 어딘지 모르고 간다. 누군지 모르고 간다. 그래도 좋다. 그래도 즐겁다. 날마다 강연 출근. 오늘도 나는 이렇게 살아있는 사람이어서 고마울 뿐이다. 네. 어, 시인님.